네, 안녕하세요. 컬투치킨 합정사랑점을 운영하고 있는 점주 김미희입니다. 여러 군데를 많이 다녀봤었거든요. 여러 가지가 함께 있으면 좋겠다. 포차의 메뉴라든지 딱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맞더라고요. 수익이 다른 데보다 많이 좋았어요. 그래서 본사에서 이렇게 원팩 이런 시스템으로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게 조리하기가 편하니까 선택하게 됐습니다. 티비를 보니까 어떤 프로그램에서 컬투치킨이 나오는데 색다르더라고요. 제가 처음 본 메뉴였어요. 그래갖고 호기심에 찾아가서 거기서 시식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야채, 고추, 편마늘, 대파 뭐 이런 야채들이 섞인 매콤간장 치킨을 거기서 제가 처음 본 거예요. 먹어보니까 진짜 색다른 맛인 거예요. 아, 이건 요리 같은 치킨이구나. 그래서 수익률 면이나 이렇게 운영하는데 어, 어려운 점이 없는지 이런 거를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점주님들이 하나같이 어, 괜찮은 브랜드다. 한번 해보시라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믿고 오픈을 하게 됐어요. 만족스러운 점은 치킨을 처음 보시면은 와, 양이 이렇게 많다 좋아해 주시고 어, 진짜 맛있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하고 가실 때 보람을 많이 느껴요. 본사 직원분들이 진짜 열정적으로 해주셨어요. 처음에 초창기 때 본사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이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내 집처럼 돌려주시고 뭐 고민 얘기 많이 들어주시고 했어가지고 자리를 잘 잡았던 것 같아요. 합정역 자체가 이게 환승역이다 보니까 이십 대에서부터 직장인들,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이 산에 등산 갔다가 오실 때 여기서 드시고 흩어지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하니까 전체적으로 많이 섞여서 오시는 것 같아요. 가게 오픈한 지 십이 년, 햇수로 십이 년 됐는데요. 처음 단골이 아직도 계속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단골 손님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 자부심이 있고요. 외국인이 몇 년 전에 오셨었는데 잘 먹고 간다고 너무 맛있다고 하시고 가셨어요. 그랬는데 삼 년 후에 또 오셔가지고 그전하고 똑같은 맛이라고 너무 맛있다고 또 오겠다고 그러고 가셨어요. 그럴 때 참 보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혼자 했었는데요. 중간에 이제 딸이 대학원 졸업하고 알바 하다가 같이 하게 된 계기가 됐었고, 또 남편도 이제 퇴직을 해가지고 정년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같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셋이 하고 이제 알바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처음에 제가 오픈할 때는 여기 있던 걸 쓰는 걸 많이 썼어요. 많이 적게 들어갔었어요. 많은 브랜드를 제가 다녀봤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제일 합리적인 가격에 해주시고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했습니다. 가맹점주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본사가 해주시는 거에 잘 따라주시는 성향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사에서 그동안 했던 노하우들을 많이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 하시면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건강히 따라주는 한 계속 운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비 점주님들도 컬투치킨을 선택하시면 잘 선택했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맹점 매출도 그렇고 수익률도 많이 나기 때문에 뭐 후회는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